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웃는 게 이게 난 거야 cool. You're so cute 했었던 네가 하는 말이 오늘따라 듣기 싫어. 하늘을 쳐다보고 내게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픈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란 말을 my smiley face.
일 번 동작 왼쪽 쳐다보고 두 번 뛰어서 숙이면서 한 번, 두 번 걸어서 일곱, 여덟. 다시 왼쪽 한 번 숙여서 두 번, one, two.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 쓰면서 curl 동작 하면서 양손 팔랑팔랑 한 번, 둘, 셋, 넷 걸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두 번 돌려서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더. 일 번의 앞동작 왼쪽 뛰어서 한 번, 두 번, 손가락 두 번 올려서 두 번 돌리면서 셋, 넷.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하나, 오른발 둘의 반대, 셋의 머리, 넷의 숙여서 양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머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상태에서 양발 하나. 자, 줄넘기 하면서 하나, 둘의 왼발, 셋의 오른발, 그리고 걷고 걷고. 자, 줄넘기 세 번 뛰면서 하나, 왼발, 오른발 걸으면서 돌리고 돌려서 일곱, 여덟. 한 번 더 줄넘기. 하나, 뛰고 뛰고 돌려서 돌려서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더 양팔 위에서 오른쪽 접고 접고 머리 숙여서 다섯, 여섯, 어깨 돌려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 번 동작 왼쪽 쳐다보고 하나, 둘, 숙여서 두 번 손가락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려서 one, two, 접고 접고 머리 다섯, 여섯, 어깨 뛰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번 동작. 자, 여기 상태에서 왼쪽 쳐다보면서 하나, 둘. 자, 용상 왼발 사, 왼쪽 쳐다보면서 쿵, 둘. 된 상태에서 오른발이 나가서 셋, 넷, 셋. 가슴 보면서 손 오른손 돌리고 머리, and, 일곱, 여덟. 한 번 더 왼쪽. 하나, 둘. 오른발 런지 잡고 왼발 잡고 일곱, 여덟. 다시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상태 정면 보면서 하나, 둘에 둘, 셋, 넷, 셋, 터치, 네 번, 셋, 넷. 한 번 더. 하나, 밀고, 셋, 넷, 터치, 셋, 넷. 그럼 이 번 동작 연결 왼쪽. 쿵, and, 밀고, 머리 잡아서 잡고 밀고, 셋, 넷, 터치, and, 셋, 넷. 자, 그 상태에서 왼발 들면서 하품하고 왼발로 오면서 셋, 넷, 땀 닦고 걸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왼발 하품하고 땀 닦고 걸으면서 셋, 넷. 자, 요 상태에서 오른발 쓰면서 오른손은 던지고 왼손은 앞에서 받쳐서 하나, 둘 던진 상태에서 셋, 넷 잡아서 걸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얘를 왼쪽 쳐다보면서 던져서 잡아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품하고 다시 왼발 하품하고 머리 닦고 크로스 셋, 넷 던져서 양손 골반 and 셋, 넷. 자, 요 상태에서 오른발 나가서 부채질 네 번, 가슴 네 번, 양손에 머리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이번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이 번 동작 연결. 자, 왼쪽 쳐다보면서 쿵, and, 런지, 머리 감아서 잡고 걷고 셋, 넷, 터치, and, 왼발 하품하고 이마 닦고 크로스 셋, 넷 던져서 잡아서 골반에 놓고 바운스 네 번, 가슴 네 번, 턱에 잡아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번 동작 양발 바운스 하면서 하나, 둘에 찌르고 셋에 머리 인사 하고 오른쪽으로 다섯, 여섯, 일곱에 여덟 왼발에 여덟, one, two. 다시 한 번 더 삼 번 동작 하나, 둘, 머리 인사 다섯, 여섯, 일곱 돌려서 one and two 하고 머리, 머리 넘겨서 양발 바운스에 다섯, 여섯, 일곱에 백, 백. 다시 한 번 더 뻗어서 머리 돌려서 back back. 한 번 더. 자, 삼 번 동작에 뛰어서 bounce하고 머리 인사 bounce 네 번 왼발 뿌려서 머리 왼쪽 쳐다보면서 다섯 여섯 back back. 자, 요 상태에서 정면 보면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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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그리고 비비는 거 up up. 자, 요거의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살짝 띄워주고 그리고 기다렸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다시 삼 번 동작 다시 연결. 하나 둘에 머리 bounce하고 돌려서 뿌려서 머리 치고 bounce하고 back back 내려서 쿵따닥 쿵따닥 셋 넷. 이 상태에서 뛰면서 손등 앞, 손바닥 앞, 옆에 잡기 네번 뛰기. 손등, 손바닥 옆에 아래 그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볍게 bounce. 마지막에 뛰고 뛰고 옆에 놓고 왼쪽 보면서 걸어서 one, two 가볍게 bounce. 다시 뛰. 그러면 삼 번 동작 연결. 하나 둘에 머리 bounce하고 돌려서 치고 나서 머리 and 두 번 돌려서 back back 내려서 쿵따닥 쿵따닥 셋, 넷 뛰고 뛰고 옆에 왼쪽 보고 one, two. 사 번 동작 또 잡은 상태에서 오른발 나가서 턱 오른쪽 다시 잡았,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한 번 정지. 자, 중심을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두 번 물고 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크로스 두 번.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나가서 턱 한 번, 두 번, 두 번 눌고 크로스 두 번. 자, 요 상태에서 왼발 들면서 하나, 둘, 둘, 셋, 넷. 눈물 만들어서 아래쪽 다섯, 여섯, 일곱에 쿵, and. 다시 한 번 더 왼발 들어서 하나, 둘에 놓으면서 크로스 돌고 넷에 눈물 아래 다섯, 여섯, up, and. 다시 한 번 더. 자, 사 번 동작 오른발 한 번 정지 눈물하고 크로스 up and 돌아서 다섯, 여섯, up and. 요 상태에서 왼발 나가면서 기지개 펴면서 기지개 펴고 왼발 앞. 다시 왼쪽 하나, 둘에 셋. 다시 오른쪽 왼발 짚고 오른손 왼손. 자, 주먹으로 바뀌어서 일곱, 여덟. 한 번 더 왼쪽 하나, 둘에 오른손 왼손 주먹으로 바꾼 상태에서 골반 왼쪽 밀면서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손목을 부딪혀서 이렇게 돌리면서 왼쪽으로 하나, 둘 잡아서 총 쏘고 일곱, 여덟.
한 번 더. 들 도는 거 돌아서 더 and 눈물 닦고 셋, 넷. 요 상태 왼쪽 런지 기지개 셋, 넷, 다섯, 여섯 골반 두 번 모아서 하나, 둘, 잡고 총 쏘고 일곱, 여덟 하고 마지막 여덟 박자 손 잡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크로스 턴. 자, 삼 번도 사 번 동작 연결. 삼 번의 마지막에 뛴 상태에서 마지막 일곱, 여덟 상태에서 오른쪽 한 번, 두 번, 눈물 두 번, 크로스 두 번, 들고 돌고 돌고 셋, 넷, 눈물 up and 기지개 하고 오른손, 왼손 밀고 두 번 돌려서 잡아서 쏘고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